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디마를 이끌 28번째 별 제28대 총학생회 선거 개표방송의 진행을 맡은 유나영입니다. 지금부터 제28대 총학생회 정·부회장 선거 개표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10월 28일부터 30일까지 총 3일간 학교 홈페이지에서 총학생회 선거를 실시하였습니다. 후보는 단일 후보로 정회장 후보, 방송기술과 이사학번 윤준형 후보가, 부회장 후보로는 영상제작과 이사학번 김영애 후보가 출마하였습니다. 따라서 찬반 투표로 진행되었으며 후보자들의 공약은 이와 같습니다. 첫 번째, 덕성관 간식 자판기 설치 추진. 두 번째, 학교 점퍼 조기 배부. 세 번째, 디마 굿즈 운영 추진. 네 번째, 체육대회 결승 경기 생중계. 다섯 번째, 예비군 간편식 지원 사업 운영. 여섯 번째, 총학생회 소통 창구 개편. 일곱 번째, 총학생회 회의록 및 업무 보고서 공개. 여덟 번째, 신입생 환영회 추진. 아홉 번째, 전임 총학생회 공약 및 사업 일부 이행입니다. 또한 지난 24일에는 후보자들의 자질을 확인할 수 있었던 후보자 토론회 생중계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학년별 투표율과 각 학과별 투표율을 차례로 전체 투표율 및 투표 결과를 만나보겠습니다. 전체 투표 대상자 2,855명 중 1,236명이 투표하며 43.3%의 투표율을 기록함으로써 개표 조건을 달성했습니다. 먼저 학년별 투표율입니다. 1학년 대상자 1,049명 중 568명이 투표하며 54.1%의 투표율로 전체 인원 중 절반이 넘는 인원이 투표에 응답하였습니다. 이어서 2학년 투표율입니다. 대상자 900명 중 417명이 투표하며 46.3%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마지막으로 3학년 투표율입니다. 대상자 906명 중 251명이 답하며 27.7%의 가장 저조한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 전문학사 투표율입니다. 가장 높은 투표율을 기록한 과는 무대미술과로 대상자 수 56명 중 40명이 투표하며 71.4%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광고 크리에이티브과가 대상자 수 100명 중 65명이 투표하며 65%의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이 외에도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K-팝과, 방송기술과가 50%가 넘는 투표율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전공심화 투표율입니다. 가장 높은 투표율을 보여준 학과는 K-팝 학과로 대상자 수 9명 중 8명이 투표하며 88.9%의 높은 투표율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으로는 방송 콘텐츠 제작학과가 대상자 16명 중 14명이 투표하며 87.5%의 투표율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총 투표수 1236표 중 찬성 1163표와 반대 73표로 94.09%의 압도적인 투표율을 기록하며 과반수를 넘음으로써 단일 후보 윤준형 후보와 김영애 후보는 당선을 결정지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제28대 총학생회장에 당선된 방송기술과 윤준형.
부회장에 당선된 영상제작과 김영애입니다.
먼저 투표에 참여해 주시고 저희를 응원해 주신 모든 학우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저희를 믿고 뽑아주신 만큼 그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더 즐거운 학교 생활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움직여 연결되는 시선, 동아방송예술대학교 학우분들을 위해 항상 복지, 소통, 투명에 중점을 두고자 노력하는 28대 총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제27대 총학생회장 김민혁.
부회장 김한별입니다.
올 한 해 저희 총학생회를 믿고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재학생 여러분들 덕분에 이번 임기 동안 소중한 순간들을 만들어 나갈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28대 총학생회 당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임기를 맞아 새롭게 출발하는 28대 총학생회를 누구보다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당선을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27대 총학생회 디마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윤준형 후보와 김영애 후보의 당선 소식을 알려드리며 제28대 총학생회 선거 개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이번 총학생회 선거에 귀 기울여 주시고 관심 가져주신 동아방송예술대학교 재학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관심 덕분에 더 나은 디마로 한 걸음 내디딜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며 함께 걸어나갈 제28대 총학생회와 만들어갈 밝은 미래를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DBS 유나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